첫 끼는 간장게장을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. 여기 온 가장 큰 목적이기도 하고 마을버스를 타고 좀 이동해야 됩니다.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이동이 필요한데 뭐 휴게소에서 내렸네? 자, 원래 뭐 맛집의 길은 멀고도 험한 거라고. 저기 보이나요? 무서운 얘기의 시작은 이런 풀숲에서 시작되는 거거든. 어, 오씨, 오늘 내가 묵어야 될 곳이 저긴가? 이렇게 식, 이런 식으로. 유성가든 꽃게게장 입구. 메뉴 구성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런 뭐, 우와. 이게 이제 간장게장이고, 이게 이제 몸통에 있는 거 긁어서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. 요거를 반만, 여기다 반만 넣어서 비벼서 김이랑 먹으래요. 야. 아하하하. 아.